자, 이번 시간에는 나머지정리 뒷부분 마저 합시다. 자, 이번에는 우리가 맨 처음에는 어떻게 했어? 나머지 정리해서 일 차식으로 나누는 거 했고, 그 다음에 이 차식으로 나누는 거 했고, 이번엔 삼 차식으로 나누는 거 할 거야. 자, 만약에 삼 차로 나눴으면 나머지는 몇 차 이하가 돼야 돼? 이 차 이하가 돼야 돼. 꼭 이 차만 돼야 되는 건 아니고 일 차도 될 수 있고 상수항도 될 수 있어. 그래서 이 차 이하가 되는 거야. 그래서 나 이번에 보자. 필수예제 칠 번. 이거 애들이 많이 어려워해. 잘 들어. 자, 다항식 에프엑스를 x 플러스 일의 제곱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이 엑스 마이너스 일. 자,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마이너스 육이다. 자, 그럼 이건 무슨 소리야? 에프엑스를 x 마이너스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마이너스 육이다. 그럼 나머지 정리에 의해서 무슨 소리야? 에프 이가 지금 마이너스 육이라는 소리죠. 그지? 그래서 요게 지금 요 소리야. 그지? 요거 지금 요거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마이너스 육이라는 소리는 지금 에프 이가 마이너스 육이라는 소리예요. 자, 그러면 이때 에프엑스를 요 삼 차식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래. 자, 그럼 써봐. 에프엑스를 x 플러스 일 전체 제곱 빼기 x 마이너스 이 곱하기 몫이 있겠지? 자, 그 다음에 나머지는 그럼 삼 차식으로 나눴으니까 몇 차 이하? 이 차 이하가 될 거야. 자, 그럼 이 차 이하니까 내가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c 요렇게 놨어. 자, 그 다음에 써먹을 수 있는 게 첫 번째 조건 뭐였어? x 플러스 일 전체 제곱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다. 자, 그러면 지금 이 에프엑스를요, x 플러스 일 전체 제곱으로 나눴을 때 이 앞에 덩어리는 영이 돼. 나눠 떨어진단 말이야. 그럼 얘를 또 이 차니까 이 차로 또 나눌 수 있잖아. 그럼 얘를 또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더라. 그렇게 되는 거야. 자, 근데 앞에 계수 맞춰줘야지. A. 자, 이거 헷갈리면 이렇게 생각하세요. 자, 보자. 얘를 여긴 나눠 떨어졌어. 얘도 x 플러스 일 전체 제곱으로 나눠야 돼. 자, 그러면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를 나눠줘야 돼. 뭘로? x 플러스 일 전체 제곱, x 플러스 일 전체 제곱, 즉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로 나눈다는 거야. 그러면 여기 계수가 뭐가 들어가야 돼? 몫이 a가 돼야 되지. 자, 그럼 여기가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이에이엑스 플러스 a가 되겠지? 자, 그럼 여기 남는 애가 이 나머지일 거 아니야. 얘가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더라. 자, 검산식을 쓰면요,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가 어떻게 돼? a 곱하기 x 플러스 일 전체 제곱 더하기 나머지잖아. 그래서 여기 있는 요 식이 나오게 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바꾼 다음에 우리가 이제 써먹을 건 에프 이가 육이었던 거. 요거 쓸 거야. 그럼 대입을 해. 대입하면 a 값 나오지? 자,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가 궁금했던 건 뭐였니? 나머지였거든. 요 나머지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c. 근데 얘가 얘를 요렇게 예쁘게 바꿨으니까 a 값 대입해서 정리해주면 답이 나오겠죠. 자, 그럼 칠 다시 일 번 보자. 자, 그럼 알 수 있는 거 먼저 쓸게. 자, 요거에 나눴을 때 나머지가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구다. 이건 뭐야? 에프 일이 마이너스 구더라. 그지? 자, 그 다음에 이번엔 에프엑스를 이 삼 차식으로 나눌 건데 우리는 아니 한 번 더 쓰자. x제곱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삼, 몫을 몰라. 그리고 이때 내가 구해야 될 요 답은 요 나머지야. 삼 차로 나눴으니까 나머지는 이 차 이하가 되겠지. 자, 그럼 얘는 다시 한번 써볼게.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삼, 큐엑스 플러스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c, 에프엑스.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삼, 즉 요, 요걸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x 플러스 일에. 자, 그럼 요 앞에 덩어리는요, 나눠 떨어지잖아. 그럼 얘만 한 번 더 나누면 되지. 그럼 얘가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마이너스 삼, 큐엑스. 자, 그 다음에 여기 앞에 맞춰줘. 플러스 a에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삼, 그리고 나머지가 x 플러스 이다. 요렇게 바뀐 거야. 그럼 우리가 내가 찾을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c가 요렇게 바뀐 거야. 요거 찾으면 돼, 이제. 그럼 써먹을게. 이제 에프 일은 마이너스 구. 요거 쓸 거야. 그러면 뭐 대입해? x에다가 일 대입하자. 그러면 에프 일은 얘 앞에 덩어리 통째로 사라지고 여기다 일 넣으면 얘는 이, 여기다 일 넣으면 마이니까 마이너스 사, a 플러스 삼, 얘가 마이너스 구래요. 자, 마이너스 사에이가 마이너스 십이니까 a가 삼. 여기서 끝나면 안 된다 그랬지? 이 a의 구한 a 값을 여기다 넣어서 정리를 해줘야 답이 되는 거야. 그럼 삼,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 플러스 x 플러스 이니까 답은 정리해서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마이너스 칠, 요게 답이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칠 다시 이 번 에프엑스를 x 플러스 일. 자, 그럼 우리 알 수 있는 거 x 플러스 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일이니까 f 마이너스 일이 일이다. 자, 그 다음에 요걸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이거다. 자, 그러면 에프엑스를 x 플러스 일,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로 나눴을 때 몫은 몰라. 근데 이때 나머지 알엑스를 구하래. 여기 알엑스. 자, 근데 내가 몇 차로 나눴어? 삼 차로 나눴어. 그럼 얘는 이 차가 돼야지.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c 꼴이 될 거야. 맞지? 근데 지금 뭐라 그랬냐면요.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있대잖아. 자, 얘는 나눠 떨어지잖아. 얘 바꾸자. 어떻게? a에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 요렇게 된다고. 에프엑스가 지금 요렇게 요렇게 된 거야. 됐지? 그 다음에 우리가 안 써먹은 거 뭐야? f 마 일이 일이야. 그러면 대입을 한, 해보면 지금 여기 덩어리는 사라지잖아. 여기다 넣으면 일, 일 하면 삼, a 마이너스 오가 일이야. 따라서 a가 이지. 자, 그러면 따라서 알엑스가 어떻게 돼요? 지금 여기다 이 넣어서 정리하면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없어지고 마이너스 일 되잖아. 그럼 우리는 R 몇 값 구해야 돼? R 몇을 구해야 되는 거니? 알투 값. 아, 이게 화면이 이제야 넘어가네요. <laughs> 자, 그러면 여기가 조금 보기가 지금 요렇게 잘려 있는 거 여기까지 잘려 있고요. 그 다음에 알엑스가 구했으니까 우리는 알투 값을 구해야 돼. 그러면 여기다 넣으면 팔 빼기 일이니까 칠이 나오겠다. 그치? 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필수 예제 팔 번. F, A, X 플러스 B를 X 마이너스 알파로 나눈 경우. 자, 별로 안 어려워. 식, 그냥 문제가 좀 어렵게 생겼는데 우리가 식으로 써보면 안 어려워. 자, 에프엑스를 얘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얘고 얘를 얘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시오 라고 했어. 자, 그러면 써보자. 에프엑스를 얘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이건 거 구했어. 자, 에프 삼 엑스 마이너스 사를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눴대잖아. 그지? 자, 그럼 써보자. 에프 삼 엑스 마이너스 사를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면 몫이 있을 거고 이때 나머지를 구하래. 요거 구하래. 자, 그럼 내가 요거 날리면 된다 그랬지? x에 삼 넣으라고. x에 삼 대입하면 어떻게 돼? f 여기가 구 빼기 오니까 오가 요 세모가 된다고. 그지?
자, 그러면 우리가 에프 오 값을 여기서 구할 수 있잖아. 위의 식에서. 그렇게 풀 거야. 그러면 팔 다시 일 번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문제 풀어볼게요. 자, 팔 다시 일 번 보자. 에프엑스를 요걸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이거일 때. 자, 그럼 일단 써봐. 잠깐만. 아, 다시. 자, 에프엑스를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사로 나눴을 때 몫이 있을 거고 나머지가 요렇게 되더라. 자, 근데 우리가 구할 거는 에프 삼 마이너스 x를 x 플러스 일로 나눴을 때 뭐 몰라. 어떤 게 생길 거고 요 나머지를 구하시오 이거잖아. 자, 음, 얘 세모 구하려면 어떻게 돼야 돼? 왜 갑자기 넘어갔니? <laughs> 자, 얘 세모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얘 세모 구하려면 얘를 날려버려야지. x에 뭐 넣어야 돼? 마이너스 일 대입해야지. 그럼 어떻게 돼? 에프 사가 우리가 구하고 싶은 요 나머지가 될 거야. 그럼 에프 사는 여기 위에 있는 식에서 구해보자. 여기가 사 되면 얘가 날라가잖아. 에프 사가 몇인데? 마이너스 팔 플러스 사니까 마이너스 사잖아. 그지? 자, 그럼 내가 에프 사가 마이너스 사니까 우리가 구하는 값이 에프 사였으니까 답은 마이너스 사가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팔 다시 이 번 에프엑스를, 자, 그럼 이건 그냥 식 안 쓰고 바로 해도 되겠다. 얘 어떻게 돼? 엑스 마이너스 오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삼이래. 그러면 우리가 나머지 정리에 의해서 어떻게 알고 있어요? 에프 오가 삼인 거잖아. 자, x제곱 플러스 일 곱하기 f의 x제곱 플러스 일을 x 플러스 이로 나눴을 때 몫이 있을 거고 일 차로 나눴으니까 요 나머지는 상수항일 거야. 자, 그러면 내가 몫을 모르니까 얘 덩어리 날리려면 x에다 뭐 대입해야 돼? x에다가 마이너스 이 대입해야지. 그럼 어떻게 변해요? 얘가 오, 에프 오가 내가 구하고 싶은 요 세모가 되겠지? 자, 에프 오 값 구해놨잖아. 그러면 이 세모는 십오 해서 답이 십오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항식 에프엑스를 요렇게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이거일 때 다항식 얘를 얘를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시오. 자, 그럼 써봐. 에프엑스를 얘로 나누는데 얘가 인수분해가 되지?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눴을 때 몫은 모르지만 나머지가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다. 자, x, f 삼 엑스 플러스 사를 삼 엑스 플러스 이로 나눴을 때 어떤 몫이 있을 거고 나머지를 구하시오 했어. 자, 이 나머지 구하려면 얘를 영으로 만들어야 되니까 뭐 대입해야 돼? x에 마이너스 삼분의 이를 대입해야겠지. 자, 그럼 어떻게 되니? 마이너스 삼분의 이 f 여기다 넣으면 여기 마이너스 삼분의 이 하면 에프 이가 세모가 되겠다. 자, 그러면 에프 이 값을 원래 식에 가져가서 찾아야지. 에프 이는 얼마야? 얘 사라지고요. 여기가 삼이야. 그럼 얘가 삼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요. 됐지? 자, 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 몫을 엑스 마이너스 알파로 나누는 경우. 자, 에프엑스를 x 플러스 이로 나눴을 때 몫이 이거고 나머지가 이거고. 자, 그럼 이걸 다시 써보자. 에프엑스를 얘로 나눴을 때 몫이 큐엑스고 나머지가 일이래. 자, 큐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마이너스 이다. 이건 나머지 정리해서 큐 삼은 마이너스 이란 소리잖아. 자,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시오. 이건 무슨 소리야? 에프 삼 값을 구하는 거라, 구하는 거잖아. 나머지 정리에서. 자, 여기 풀이 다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요. 자, 그 다음 얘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 몫을 이거라고 할 때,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얜 나머지를 안 알려줬어. 내가 나머지를 찾아야 되는 문제야. 자, 그러니까 나머지를 놔야 되는데 우리가 나머지 정리에서 요 값은 에프 일 값이랑 같잖아. 요걸 에프엑스로 놓으면. 그래서 사인 걸 찾았어요. 그 다음에 큐엑스를 x 플러스 일로 나눴을 때 나머지 구하세요 하는 건 이건 무슨 문제야? 큐 마이너스 일을 구하세요니까 x자리에 마이너스 일 넣어서 구하면 돼. 자, 문제 구 다시 일, 이, 삼 번 풀어보면서 또 확인을 해봅시다. 구 다시 일 번. 자, 에프엑스를 x 플러스 삼으로 나눴을 때 몫이 큐엑스, 나머지가 이거라고 했어. 자, 근데 큐엑스를 뭐래? x 플러스 x 마이너스 이로 나눴으니까 큐 이가 지금 일이란 소리지. 자, 그럼 여기는 이 지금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뭐야? 에프엑스를 요걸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시오. 이거 무슨 소리야? 에프 이 값 구해달라는 거잖아. 그럼 여기다 이 넣어야지. 그럼 어떻게 돼? 여기다 넣으면 오 큐 이 빼기 이잖아. 자, 큐 이가 일이었잖아. 그럼 오 빼기 이 해서 답은 삼이 되겠네요. 자, 구 다시 이 번도 보자. 자, 얘를 나눴을 때, 그럼 다시 써. 에프엑스를 x 플러스 일로 나눴을 때 몫이 큐엑스고 나머지가 이야.
자, 그리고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 사니까 나머지 정리해서 에프 일은 사야. 자, 그럼 뭐 구하래? Q, 얘 구하는 건 큐 원이 얼마니? 라는 문제잖아. 그럼 여기에다 일 넣어야 되잖아, X. 그럼 X 자리에 일 대입해봐. 그럼 에프 일은 이 큐 일 더하기 이인데 에프 일 값이 몇이었어? 사였어. 자, 그럼 따라서 이 큐 원이 이니까 따라서 큐 원은 일이다. 그래서 나머지는 일이다. 이렇게 될 거야. 자, 그 다음에 자, 요 다항식 얘를요 에프엑스라고 하자. 자, 그러면 이 에프엑스는 x 플러스 일로 나눴을 때 몫을 큐엑스, 나머지 찾아야 돼. 지금 나머지 안 알려줬잖아. 여기 나머지 찾아놔야지 내가. 그 다음에 문제에서 찾으라는 건 뭐 찾으라는 거야? 큐 원을 찾으라는 거야. 자, 나머지 찾으려면 x에 뭐 넣어야 돼? 마이너스 일 넣어야 돼. x에다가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여기다 일, 마이너스 일 넣으면 일, 일, 삼, 이잖아. 그죠? 그러면 일, 일, 아니구나. 일, 일, 삼, 마이너스 이. 계산하면 삼. 얘가 요 네모야. 여기에 삼이 들어가야 된다고. 삼. 자, 그럼 이제 큐 원을 구해야 되니까 구, 여기 x자리에 이제 일 대입할게요. 일 대입하면 어떻게 돼? 에프 일은 에프 일은 얘가 이 큐 원 플러스 삼인데 요게 에프엑스니까 여기다 일 넣으면 값이 뭐예요? 일, 일, 마 삼 플러스 이. 자, 이 큐 원이 결국 뭐가 돼? 어, 마이너스 이. 그러면 큐 원이 마이너스 일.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인수정리 할게요. 인수정리는 좀 쉬워. 자, 얘로 나누어 떨어질 때잖아. 그러면 지금은 처음이니까 한번 다 보자. 자, 얘가 지금 얘로 나눠 떨어지니까 지금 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삼이라는 애를 x 마이너스 일로 나누면 어떤 몫이 있고 나머지가 없다. 이렇게 끝이라고. 자, 그러면 여기를 영, 우변을 영으로 만들려면 x에 일 넣어봐. 그러면 뭐가 돼야 돼? x 일 넣었을 때 영 돼야 되지. 그러니까 f 일이 영이 돼야 된다고. 자, 그럼 이걸로 나눠 떨어진대. 그럼 어떻게 돼? x에다가 일 넣어도 영 나와야 되고 x에다 마 삼 넣어도 영 나와야 된다는 소리야. 그치? 그래서 여기서 써먹은 거 잘 확인을 해보세요. 일 넣었을 때 영, 그치? 그 다음 얘도 일 넣었을 때 마 삼 넣었을 때 영. 요거 써먹는 거잖아. 자, 그러면 필수 예제 넘어가 보자. 십 다시 일 번. 자, 얘는 어떻게 되니? 얘로 각각 나눠 떨어질 때 라고 했으니까 무슨 소리야? F 마 일, 그 다음에 에프 이도 영이란 소리야. 대입을 해보자. 마 일 넣으면요. 일 플러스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이가 영. 그 다음 이 넣으면 십육 플러스 사 에이 플러스 이 비 마이너스 이도 영. 자, 넘길게. a 마이너스 b가 일. 그 다음 얘는 사 에이 플러스 이 비가 마이너스 십사니까 이로 약분하면 이 에이 플러스 b가 마이너스 칠이야. 더하면 삼 에이가 마이너스 육이니까 a가 마이너스 이. 그럼 b는 여기다 넣으면 뭐 나와야 돼? 마 삼 나와야 되겠죠. 요게 답이 될 거예요. 일 번 답. 자, 그 다음에 얘로 나눠 떨어질 때, 자, 그럼 얘가 인수분해가 되잖아. 얘가 어떻게 인수분해돼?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일로 인수분해가 된다고. 자, 그럼 무슨 소리야? f 마이너스 이랑 에프 일은 다 영이란 소리야. 대입하자. f 마이너스 이 넣으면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b는 영. 일 넣으면 일 마이너스 삼 플러스 a 플러스 b는 영. 다시 갖고 올게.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b는 이십. 그 다음에 a 플러스 b는 이. 자, 빼. 그럼 어떻게 돼? 여기다 쓰자. 마이너스 삼 에이 열여덟, a가 마이너스 육. 그 다음에 b는 어떻게 돼? 계산하면 b는 팔. 이렇게 나오겠네요. 자, 그 다음에 십 다시 이 번 에프엑스를, 자, 얘가 엑스 마이너스 삼을 인수로 가진대. 그럼 무슨 소리야? 에프 삼이 영이라는 소리야. 그럼 대입해서 a를 먼저 찾자. 그럼 어떻게 돼요? a 찾으면 대입해볼까? 이십칠, 구, 사, 삼십육 플러스 삼 플러스 a가 제로야. 마이너스 구. 자, 마이너스 육 플러스 a가 영. 따라서 a는 육이지. 자, 그 다음에 엑스에프엑스를 자, 봐봐. x, 에프엑스를 x 플러스 이로 나누면 어떤 몫이 있을 거고, 내가 일 차로 나눴으니까 요 나머지는 상수, 숫자란 말이야. 그럼 요 세모 구하기 위해서 얘 날려야지. 그럼 x에다 뭐 넣어야 돼? 마이너스 이 넣어야 돼. 그치? 그럼 한번 적고 x에다가 마이너스 이 대입. 그럼 어떻게 돼요? 다시 쓰면 마이너스 이 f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사, 아, 얘 날라가고 요렇게 세모가 될 거야. 그럼 뭐 찾아야 돼? f 마이너스 이 값 찾아야 돼. 이제 a 아니까 구할 수 있잖아. 그럼 여기서 한번 구해볼까? f 마이너스 이 값 구해보자. 마이너스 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육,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a가 플러스 육이었어. 그러면 마이너스 이십 되겠네. 그럼 세모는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얘가 마이너스 이십이니까 사십이 되겠지. 우리가 찾는 나머지는 사십이 될 거야. 자, 그 다음에 얘는 숫자가 크다고 겁먹지 마세요. 제곱 플러스 bx 마이너스 일이 얘로 나눠 떨어지는데 얘가 인수분해가 되니까 이렇게 써보자. 이렇게 되는 거잖아. 자, 그럼 내가 얘를 에프엑스라고 놨을 때, 자, 얘 다항식 얘를 에프엑스라고 놨을 때 어떻게 된다는 거야? 에프 마 일이랑 에프 일 둘 다 영이 된다는 소리잖아. 그럼 넣어봐. 마 일 넣으면 마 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일은 영, 일 넣으면 일 마이너스 a 플러스 b 마이너스 일은 영. 정리하자. 요 두 개. 그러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는 이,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영. 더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이에이는 이, a는 마이너스 일. 그럼 b가 뭐 나와? b가 또 마이너스 일. 따라서 a, b 값은 어떻게 되죠? 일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나머지정리 파트 되게 어려워해, 애들이. 자꾸 풀어봐야 돼. 풀어보고 연습 문제 다음 시간에 연습 문제 다음 동영상에서 촬영하고 인수분해로 넘어가겠습니다.